자, 이제 얼큰한 김치 국물에 든든하라고 국수를 또 가득 넣어서 삶고요. 승윤 씨 입맛까지 딱 맞춰주면은, 오, 이거 진짜 어죽하고 좀 비슷한 느낌인데요? 어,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
어젠 잘 째겠는데, 안 째겠는데.
아우, 장작 패세요?
예.
아, 예, 제가 패겠습니다.
네. 근데 땅 찍을까봐 겁이 나서.
땅? 아이, 땅, 아유, 저 장작 잘 팹니다. 아, 이렇게 틈날 때마다 이렇게 장, 장작을 패나 봐요.
그래. 틈날 때마다.
어. 돌려치기식으로 쳐야 되잖아, 이렇게 큰 나무는.
그렇지, 돌려치기로 돼.
옆에 이렇게. 옆쪽부터.
그렇지. 아, 에이, 안 돼, 안 돼.
자, 자. <laughs>
힘이 없는데.
아, 어, 야, 이거 왜 이렇게 단단하냐?
<laughs> 힘들어서 그게 아무나 해나.
됐다, 됐다.
그, 어이구.
아, 아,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이렇게.
돌아가면서 그렇게 째게 돼.
예. 이렇게 돌면서.
그렇지. 어. 그.
으쌰, 으쌰.
그렇지. 어렸을 때부터 장작은 팼지 뭐. 장작이야. 내가 해야 돼.
응.
휴. 에이, 도사가 해.
오, 한 방에 가네, 한 방에. 와, 정확하신데요?
아, 그럼
아, 오호.
패는 것도 요령이 있어야 돼.
맞아, 요령이 있어.
요령 없으면 못 패.
맞아.
아이, 힘도 있어야지. 뭐 도끼 들을 힘은 있어야지. 도끼도 못 들을 힘이 있으면 못 저기잖아.
응. 그거, 저거 제가 팰게요.
이 초등학교 때부터 해온 일이니까 뭐 힘 좋은 승윤 씨한테도 뒤지지 않습니다. 예. 장작 싸는 거야 뭐 눈 감고도 하신다고 하는데요.
잘 마르라고 이렇게 해놓는 거구나.
그러면 그렇지. 이러면 잘 말라.
바람이 통하게.
그렇지. 그러면
음.
야, 진짜 금세 또 탑 하나를 쌓아놓으셨네. 우! <laughs> 아, 오늘은 또 비가 와서 새벽에 추울지 모르니까 미리미리 불을 좀 떼야 한다고 합니다.
야, 이거 불 떼는 것도 이게 일이라면 일이죠.
이, 그렇지.
이게. 예.
일이지.
비가 오고 그러면은 습하기도 하고 기온도 떨어지니까.
그럼
야, 근데 불 잘 붙네요. 이게
잘 붙지. 이 잣나무를 송진이라서 잘 탄다고. 연나무 부담 이게 잘 타. 구강지 앞에 앉아 있으면 뜨뜻하고 좋지.
또 이러다가 또 금방 추워질 거 아니에요?
그렇지. 뭐 이제 뭐 앞으로 한 달만 있으면 추워지잖아.
한 달만 있으면 뭐 젊었을 때는 안 가고 시간이.
음.
엊그제 같은데 여기 아유 벌써 칠십이 넘었으니 생각이 난 그랬었어. 야, 칠십 건 살을까 그래. 아이 벌써 칠십이 넘었지. 아유 나 뭐.
그렇게도 더디 가던 젊은 시절이 요즘 들어서 자주 생각이 나신다네요. 저녁 무렵 이렇게 불을 떼면서 그때를 추억하는 것. 이 시간이 자연인에겐 산골의 낭만입니다. 자, 비는 그쳤고 어, 어? 부엌에서 두 분 뭔가를 좀 준비하시는데? 아, 고등어구나.
벌써 밥을 드시는 거예요, 저녁을?
해놓으면 꼼꼼하니까 꼼.
아, 깜깜해지기 전에.
그래 꼼꼼하면 불이 없잖아 여기.
아, 그러네.
불이 없으니까.
이거 장봐온 거, 그 우리가 이렇게 제가 이렇게 다 먹어도 돼요?
아, 주려고 사온 건데 먹어야지 뭐 같이.
아이고.
어, 먹으려고 사온 건데 먹어야지. 같이. 맛있게만 먹어주면 되는 거야.
예. 자, 고등어 올라갑니다. 아이고, 대가리까지 같이 있네.
옛날에는 고기가 귀한 데다가 구워 먹으니까 더 맛있었지.
어.
콩, 콩, 옥수수, 팥 팔아갖고 그 돈으로 다 뭘 사야지.
아. 어.
돈이 없잖아. 새벽에 꼼꼼해서 음. 가는 거지 이제. 산을 두 개를 넘어서. 두 개를 넘어야 돼.
산을 두 개를 넘어요?
두 개를 넘어야 돼. 갔다 오면 해 꼴딱 다 넘어가다시피.
밤 되겠네요.
돼지고기 같은 건 맛도 못 봤지. 어디서 돼지고기를 맛을 봤지. 싼 게 그래도 고등 아니야. 그전에도. 대가리 내빼면 큰일 나. 빼다가도 어딜 내빼, 빼다가도 못 내빼지.
그쵸, 그쵸. 뭐 또 비싸기도 했겠지만은 산골이라서 생선 구경 이것도 어려웠겠어요. 근데 한참 고등어 얘기하다 뭐 하시는 건지.
아, 아버지 갑자기 발 닦으세요?
아,
<laughs>
<laughs> 부엌 옆이 바로 개울이라서 예, 그 사이 자연인 추억의 고등어도 불향까지 딱 더해줘서 맛있게 익어갑니다.
아이고, 그 왜 라면이에요?
국사만 먹으라고.
아, 국, 국, 국이 없으니까?
아, 그러니까. 딱.
<laughs>
아, 이게.
아, 라면 좋죠. 아유, 맛있겠네. <laughs>
음.
어, 잘 익은 것 같은데요? 우와. 아버지 이거 한 드셔.
아이. 에이.
아우.
어때?
맛있네.
고등 맛있어?
역시 그 숯불에다 구우니까
연기를 쐬서 냄새가 나지. 연기 냄새가.
음, 짭조름한 게 연기 그 훈연이 돼가지고 음, 맛있네.
그래야지 맛있어. 응, 그래야 맛있어. 그 전에 이건 눈가리 빼먹는 재미에 먹자.
음, 아, 눈깔.
어.
옛날에는 그 대가리도 다 먹은 거예요?
그렇게 바짝 구우니까 바삭바삭 할 거 아니야.
어.
그러니까 다 먹지. 고기, 고기가 어딨어, 고기가. 그러니까, 아까우니까 이런 거는 내뿌릴 생각을 안 하지. 아예. 다 먹어야 되겠다.
아, 눈깔이 두 개인데 왜 두 개를 다 드시면 어떡해.
하나 달라고?
아니야, 아니야. 살이 아주.
많이 먹어.
음. 지금 우리가 먹는 게 지금 이게 저녁인 거잖아요.
응.
아, 되게 밝을 때 이렇게 저녁을 먹으니까 되게, 되게 이상하네, 저.
그렇지. 저 시내에선 해가 넘어가야 되잖아.
어.
그 전기불이 있으니까 그렇잖아.
어.
여기 불이 없잖아. 전기불이.
음. 산에서 라면 먹으면 또 맛있지.
이거 그 전에 라면 처음 나왔을 적에.
음.
이야, 진짜 환장을 했네, 환장.
언제, 언제예요? 아버님 몇 살 때?
내가 어렸을 때.
아버님 어렸을 때?
어렸을 때 처음 나왔을 라면.
음.
그 국수에다 섞어 끓여 먹어도 그렇게 맛있어. 그 라면이.
음. 음.
아, 지금 먹어도 이렇게 맛있는데 가난한 살림에 맛만 봤던 그때는 또 오죽했겠어요. 아, 오늘은 음식 하나하나에 옛 추억을 같이 곱씹게 되네요. 그리고 그걸 함께 할 수 있는 벗이 있어서 먹는 행복도 더 커졌습니다.
가, 자, 자러 가자고.
왜? 낮잠이요?
낮잠을 자든 저녁을 자든 가자고. 두루너가 있어야지.
아, 지금, 지금 주무시는 거예요?
당황스럽겠는데 이렇게 밝은데요? 그래도 뭐 전기 없는 산골에 왔으니까 산골 시계를 따라야 하긴 하는데.
아직 해도 채 다 안 떨어졌는데 벌써 주무세요?
둘러 있는 거지 뭐.
아, 전기가 없어서 그냥 일찍 주무시는구나.
그냥 가만히. 어, 선지, 전기가 오시니까, 야, 야, 어, 어.
그러면 보통 한, 한 여섯 시 그 정도쯤이면, 어, 어,
두루너 있다니까 보통 다, 다섯 시 반이면 두루너 있어요.
다섯 시 반이면 좀 늦게 자가지고.
그래. 늦게 자면 저, 저, 그러니까 자는 거 들여다보고 가만히 앉아서야지 뭐 어떻게.
<laughs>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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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laughs> 그럴 수뿐이 없잖아.
예.
그러다가
저는 그냥 옆에다가 그러면은,
아니 저 포대기 줘야지.
아니, 그냥, 어, 나 그냥도 괜찮은데?
아이 포대기 그래도 줘야지.
바닥에 까는 것만 주세요.
아이 그래 덮어야 돼. 새벽에 추워.
예, 아유, 감사합니다.
깔, 깔고 덮고 그래도 될 거야.
예, 요거, 어, 깔고 덮고 할게요, 이거.
예, 지금은 더워도 뭐 해발 육백 미터 산골이라 새벽엔 춥다니까 예, 잘 깔고 저녁 여섯 시에 여기 자연인의 일상대로 잠을 한번 청해 봅니다.
호래비 냄새는 안 날걸?
왜 전혀?
어, 그 못 느끼겠지.
왜 전혀 못 느끼겠는데요?
그러니까 호래비 된 지가 얼마 안 돼서 그렇지 뭐.
어?
그것도.
아,
그러니까 그런 거지 뭐.
아유, 아버지 편하긴 편하네요.
편안해지 세상.
아우.
라디오나 틀어놓고 잘 안 나오면 발 끄고 그냥 가만히 둘러 있는 거지 뭐.
<laughs> 그래도 예전엔 금세 잠이 들었었는데 요즘은 좀 쉽게 잠이 안 든다고 하네요.
아, 그럼 이렇게 혼자 누워 계실 때 그 무슨 생각하세요?
음. 아, 옛날 생각해지 무슨 생각해. 지내, 지내온 생각이지.
옛날 생각? 음,
그래도 마누라가 첫째지, 제일 낫지.
음, 음,
그래, 집이 사람이 그래 제일 나아.
음,
첫째, 연, 뭐, 그렇지. 내가 가만히 생각할 때는 어떤 데 그래. 야, 먼저 죽는 사람이 호강이라고 생각해.
음,
산, 그 뒤에 사는 사람은 그렇게 힘들게 살아야 돼.
음,
하루하루가 아주 그렇게 힘들어. 그 사는 게.
음,
그리고 제대로 먹지 못하고. 근데 이, 요즘엔 조금 나아진 것 같아. 그래도 조금 나아진데. 그래, 여, 옆에 이렇게 움직일 때가 있지. 이렇게. 자, 그래, 장결에.
음,
장결에 옆에 이렇게 더듬을 때가 있어.
음,
더듬을 때가.
어,
그럴 때는 마음이 더 아프지.
음.
마음이 좀 그래 자다가 그럴 때는 진짜 많이 아파. 그 몸이 많이 아프고.
이십 년 병간호를 하고도 더 잘해주지 못한 아쉬움에 아내가 그립다는 분이시니 그 마음을 어떻게 감히 헤아릴 수가 있을까요? 오늘 저녁도 아내를 향한 그리움이 짙어집니다. 산골에 해가 뜨면 자연인의 하루도 시작됩니다. 네, 수십 년간 해온 자연인의 익숙한 첫 일과죠. 어, 아침부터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아, 햇살이 점점 온기를 더해가고, 아, 가을이네요.
어디 다녀오세요?
아니, 핸드폰 충전하고.
아, 충전하고?
어.
아, 그렇지. 여기는 전기가 없으니까 충전이 안 되죠.
저, 저.
여동생이 얼마 전에 핸드폰을 사줬는데 사 일에 한 번 정도는 이렇게 마을에 가서 충전을 해오셔야 한대요.
이거 잘 할 줄 몰라. 뭐, 산지가 얼마 안 돼서.
얼마 안 됐어요, 이거 사신지?
한 달 좀 넘어.
한 달?
아. 어.
그럼 문자 보내는 걸 내가 알려드릴게. 문...
아유.
이거 봐봐.
어, 엄청나구나.
이름을 눌러. 엄사랑 동생.
어, 아, 동생이지.
그러면 여기 메시지라고 뜨잖아. 그죠?
어, 어,
메시지를 눌러. 그러면 여기다 쓰고 싶은 말을 쓰면 되는 거야.
어, 그래.
뭐라고 보내볼까?
아무렇게나 해.
아무렇게나.
생각날래.
뭐하냐? 이렇게 뭐 희응? 이렇게 글자별로.
전화하면 되지, 뭐로 그걸 해. 귀찮게.
아, 그, 그래요?
어.
아.
그럼 되지.
그러면 사진 찍는 거, 사진 찍는 거 같아.
근데 사진 찍는 건 몰라.
아, 그건 더 간단해. 이, 이거는 사진 찍는 거는 이렇게 올리면은 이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기 카메라를 누르면, 어.
그 카메라를 들어가. 카메라 눌러. 그러면은 보이죠? 앞에가. 그죠? 그래서 요 사진을 딱 누르기만 하면 돼요. 근데 만약에 우-, 나를 찍고 싶다. 그럼 여기 카메라가 있잖아. 우리가 나오.
그 자, 자네랑 둘이 이렇게 찍어.
어, 찍어볼게.
찍어.
찍어볼게.
어, 어.
예.
어, 찍어.
예, 한번 웃어보세요.
어.
<laughs>
아우, 잘 나왔네. <laughs> 아까 문자는 좀 귀찮다고 하시더니 사진은 꽤 열심히 배우시는 것 같은데요. 자, 찍는 거 배웠으니까 한번 실습 하, 하시나요?
저쪽에 가셔가지고 이렇게. 어, 찍었어요?
어. 어.
어. <laughs> 어, 그거 누르면 찍히는 거야.
가운데 걸 누르라.
찰칵 소리 나면.
응.
아, 사진. 와, 다리 되게 짧게 나오게 찍으셨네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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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요.
그지?
어떻게? 아우, 정확하게 찍으셨는데? <laughs>
와우. 이런 식으로 찍으면 되는 거예요.
아우, 이제 풍경에 도전하시는 거예요?
이 정도 하면 될까? 저 산도 나오고. 됐잖아. 그냥 보는 것보다 이걸 보니까 더 멋있어. 아, 그러잖아. 더 멋있잖아. 그냥 이렇게 보는 것보다. <laughs>
아, 그래요? 그냥 보는 게 더 멋있는 거 아니고요? 아무튼 뭐 핸드폰 사진 찍기에 흠뻑 빠지신 것 같은데. <laughs> 어, 아, 점점 잘 찍으시는 것 같아요. 자, 해 있을 때 또 부지런히 움직여야죠.
아, 이거 또 뭐 하세요?
개.
응?
개 왔다 갔다 해라. 왔다 갔다.
이거를 그러면 어디다 연결을 해야 되나?
그래서
원래 뭐 여기다가 이렇게 한, 묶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사람이 어떻게 된겨?
아, 그렇구나.
머리를 써야지, 머리를. <laughs>
머리를 써야지.
그래.
개들이 자꾸 텃밭을 다 뒤집어 놔서 개집 안에다가 넣었었는데 아무래도 안쓰러워서 그렇잖아요. 좀 풀어줄 생각으로 재료를 준비해 놓으셨대요.
어떤 게 나올래? 어떤 게 나오긴, 나오기만 하면 어떤 게 나올 거야? 이리 와봐, 너. 네가 나올래? 네가 나올래? <laughs> 네가, 네가 나오는구나. <laughs> 가널. <laughs> 이, 이 멍청이가 네가 나오냐? 가만있어, 너, 가만있어 봐. 네 차례는 내리지. <laughs> 어, 에휴. 야야야. 저런, <laughs> 또, 저, 저, 또, 내 헛바닥에. 이리 와, 이리 와. 야, 야, 야. 저, 에이씨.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야, 야, 이리 와. 야, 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유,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아이.
아, 안녕.
아, 된디.
됐네. 아직 낯설어서 그런 것 같아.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어, 저리 가. 뛰어놀아, 뛰어놀아.
이리 와.
얘, 얘 이름이 뭐예요?
도쿠도쿠거리는 거지.
에?
도쿠도쿠거리는 거지.
에?
도쿠도쿠.
독구? 방금 지으신 것 같은데?
어떻게 도사냐?
<laughs> 아니, 누가 봐도 되게 방금 지은 것 같은데.
저는
독구만한 이름이 또 없는 것 같네, 독구.
근데 개가 있으니까 음. 심심하진 않아. 좀 나아. 좋아. 외롭진 않지. 좀 낫지.
마셔, 물 마셔.
갑자기 나와서 환경도 좀 낯설고 사람도 많으니까 좀 긴장을 한 것 같은데 자연인 옆에서 떨어지질 않는데요. 응, 괜찮아, 독구야. 놀아, 놀아. 오늘부터 너 독구야, 독구. 응, 독구. 아, 자연인 불 피우시는 거 보니까 씨, 밥 먹어야 되겠죠, 그죠?
뭐 하시려고요?
털레기.
털레기? 털, 털레기가 뭐예요?
그냥 끓여서 먹는 거. 국수 그냥 김치 넣고 끓여서 뭐 그냥 먹는 건.
응. 아, 국수랑 김치랑 넣어가지고?
그래, 넣어갖고 그냥
아, 아, 맛있겠네요.
예, 이것도 먹을거리가 많이 없던 시절, 그 어린 시절에 드시던 거라고 하는데 있는 재료들 그냥 다 털어놓고 끓여 먹는 음식이라는 뜻이래요.
아, 또 엠에스지가 또 들어가야죠. 고향의 맛이 또 들어가야지. 예. <laughs> 원래 털레기를 좋아하시나 봐요.
간단하게 해서 먹으니까, 간단하니까 그렇게 해 먹는 거지. 그러니까 어죽이랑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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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어죽이랑 그거나 그거나.
어죽.
포도장치 몇 마리 넣으면 어죽 아니야.
그렇죠.
<laughs> 얼큰한 게 좋은가?
어, 좋습니다. 얼큰한 거.
아, 역시 취향까지 생각해 주시는 섬세함. 자, 이제 얼큰한 김치 국물에 든든하라고 국수를 또 가득 넣어서 삶고요. 승윤 씨 입맛까지 딱 맞춰주면은 오, 이거 진짜 어죽하고 좀 비슷한 느낌인데요? 어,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 급할 것도 없이 그냥 설렁설렁 하시는 것 같은데 잘하시네 진짜.
털레기.
라, 라면보다 백 번 낫지만,
음. 야, 이거 청양고추 들어가가지고 알싸하고 매콤한 게 맛있네.
어, 얼큰한. 그러니까 라면보다 백 번 하네.
아니, 아니, 아니에요. 이백 배나, 이백 배나.
어, 음. 아,
음.
아니, 맛있어.
되게 확실히 다르네. 약간 잔치국수도 아닌 것이 김치국 맛도 나고 김칫국 느낌도 있으면서
이 없는 사람도 좋잖아. 뭐 씹을 게 없잖아. 그냥 굵어 새끼면 돼.
이게 장작불에 김치를 오래 끓이니까 약간 김치, 김칫국, 김치찌개 <laughs> 느낌도 약간 살짝 있어.
어, 어. 응. 김치국에.
예.
아, 그래요? 아, 이거 아는 맛일 것 같기도 한데요. <laughs> 아휴, 이렇게 가끔 누구라도 와서 같이 맛있는 거 먹고 웃으며 지내는 거, 어쩌면 이 단순한 게 진짜 사는 즐거움 아닐까라는 생각을 요즘 들어 자주 하신다고 합니다.
지금처럼 건강하게 이곳에서, 예, 행복하게 사, 예.
그렇지. 건강하게 사람은 오래도 살도 괜찮지. 놀러도 오고, 시간은 있을 때 놀러도 오고, 심심하면.
예. <laughs> 그때 이거 털레기 또 해주세요.
아이. 아, 털레기, 이거 뭐, 백 그릇씩 해주지. <laughs> 뭐 힘든가?